안녕하세요. 간판연구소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작년, 어, 올 초에 작업하였던 아크릴 스카시 작업을 한 거를 동영상 촬영을 하였는데요. 삼척 오분항의 풀빌라 이클리프의 에, 카페 오분동의 아크릴 스카시 작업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아크릴 스카시나 고무 스카시는 작업이 까다로워 보여도 종이도안이나 시트도안만 있으면 일반인들도 그리 어렵지 않게 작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요새는 워낙에 인건비가 올라가지고 전쟁은 러시아에서 우크라이나에 터져, 나와 터졌는데 실질적으로 물가도 오르고 인건비도 오르고 상당히 고통스럽고 오랜 코로나에 지쳐서 전부들 자영업 사장님들 절벽 끝 낭떠러지 밑에서 다롱다롱 매달려 있는데 한 푼이라도 절약하시고 필요한 걸 하시라고 셀프 시공법을 저희가 누구나 할 수 있게 이 오분동 아크릴 스카시 작업을 지금 동영상으로 촬영을 해서 이것만 따라야 하면은 작업을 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지금 준비를 하였습니다. 지금 작업을 하고 있는데 카페 오분동은 들어가는 출입구에 아크릴 스카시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아크릴 스카시 작업하는데 저기 삼척 오분항에 지금 밀려가고 밀려오는 파도들이 아주 이 아름다운 view를 만들고 있네요. 지금 이 시트를 갖다가 에, 붙이고 있습니다. 시트는 워낙에 이 바닥 면이 까실까실해서 시트를 다 붙이고 나서 어, 반은 붙이고 세로로 지금 종이를 찍고 있죠. 반을 붙이고 나서 반은 지금 종이를 붙이고 나서 나중에 별도로 떼어내서 이 글씨의 자간이나 획이 틀리지 않게 하기 위해서 지금 정성을 들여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이제 점, 점까지 이제 했는데요. 반대 이제 아크릴, 아, 저 종이를 제거하면 되겠죠. 그러면은 아크릴 스카시 작업이 들어갑니다. 어려운 것 같아도 성격이 차분하신 분들은 일반인들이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요, 지금 아크릴 스카시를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아크릴 스카시를 하나는 간판은 이 인 일 조로 움직입니다. 한 사람은 사다리 올라가고, 한 사람은 사다리 밑에서 사다리를 잡아서 안전을 꾀하게 하고, 그리고 옆에서 필요하면 이제 하나하나 필요한 스카시를 예, 하나하나 뒤에서 보조해서 세워주겠죠. 이제 종이를 다 떼고 나면은 마킹을 할 겁니다. 마킹, 사인펜으로 마킹을 하고 지금 하나하나 조심스럽게 종이를 떼어내고 있습니다. 그래야지 시트가 오와 열이 흐트러지지 않고 그대로 마킹을 해서 갖다 붙이면은 흐트러짐 없이 종이가, 아, 시트가 붙고 그 시트에 이제 사인펜으로 마킹을 해서 작업을 할 것입니다. 이렇게 작업을 하고 나면은 이제 지금 사인펜으로 지금 표시를 하고 있습니다. 마킹을 하고 나면은 앞, 뒤에, 밑에 하고 측면에 그 코너 부분만 맞춰가지고 붙이면은 아크릴 스카시는 붙겠죠. 어려울 것 같아도 어차피 본을 떠놓고 본 위에 붙이는 거기 때문에 일반인들도 작업이 가능하리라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시원하게 불어오는 바닷바람이 예, 그래도 조금 차가운 듯 하지만 작업은 제대로 잘 되고 있습니다. 지금 요 바닥면이 조금 꺼실꺼실합니다. 그래서 시트로 해가지고 밀착시켜서 사인펜으로 마킹을 하고 지금 하나하나 한자 한자 정성으로 마킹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그대로 갖다가 붙이면 됩니다. 이미 표시된 대로. 간판 기술자라 그래도 다 이 본이 없으면은 할 수가 없습니다. 지금 이제 아크릴 스카시가 이제 준비를 해서 박스에서 이제 모습을 드러냈네요. 지금 이제 실리콘으로 또 붙여가지고 쓰리엠 테이프만 가지고 견디질 못합니다. 한쪽에 시트를 벗겨내고 벽면 바로에다가 붙이는 겁니다. 지금 시트에다 붙이면 떨어지겠죠. 그리고 나중에 실리콘으로 마감 작업을 해야지 시간이 오래 지나면은 아크릴 스카시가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 지금 글자 따라서 시트 따라서 지금 한자 한자 지금 시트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냥 갖다 붙이는 것 같아도 그 표시된 대로 갖다 붙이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나중에 보시는 우리 선생님들이, 사장님들이 직접 하실 수 있습니다. 여성분들, 어떻게 보면 여성분들이 섬세하기 때문에 여성분들이 작업하는 게 더 나을 수도 있겠죠. 장비를 타고 올라가지 않고 사다리 타고 올라가지 않고 한다면은 일반인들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작업을 해야지 이제 마지막 이제 오분동에 이제 지자를 갖다가 붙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이제 점 하나가 있겠죠. 이렇게 작업을 하고 나면은 이제 마지막 점, 점 하나가 찍고 찍히고 있네요. 이렇게 하면은 지금 작업은 된 겁니다. 이제 약간 실리콘으로 보강을 해서 떨어지지 않게 보강 작업은 해줘야 되겠죠. 이렇게 작업을 하면은 누구라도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위에서부터 밑에까지 쭉 지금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어려운 것 같아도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